자, 이런 거는 이게 지금 말랐어. 이거 다 호미 가지고 작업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무주에서 작업하느라고 이 손가락이 먹는 거 보세요. 이게 농사는 하루하루 하면서 자꾸 요령도 생기고, 농사를 지으면 여기 보니까 뭐 무나 이런 거 심어 놓은 것 같아요. 이런 거. 근데 지금 이것보다는 풀이 더 많죠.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여기에 거의 상주하면서 농사철에는 풀 뽑아주고 이것도 거름도 주고 농약도 주고 뭐 이런 관리를 해주지 않으면, 우리가 애완견을 키우더라도 가만 놔두면 지가 알아서 큽니까? 목욕도 시켜주고 같이 산책도 해주고. 아, 너무 좋습니다. 정말 공기 좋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지금 충북 옥천에 와 있습니다. 예전에 한번 소개시켜 드렸던 토지인데요. 여기는 전체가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 원래 이제 지주분께서 좀 싼 맛에 경매로 이제 낙찰을 받은 거죠. 전체 면적이 약 한 6,000평. 그리고 이제 도로 여건상도 사실은 뭐 고속도로라든지 옥천 시내 이 국도 바로 앞이고 국도에 이제 접해져 있는 부분이고 해서 굉장히 접근할 수 있는 여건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뭐 옹벽 쌓고 도로 깔고 기본적으로 이걸 다 이제 오랫동안 농사를 안 지었던 곳이라 정리를 하고 하다 보니까 5, 6억 이상이 또 투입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총 6,000평 중에 이제 일부 한 1,500평 정도는 매각이 됐고요. 이제 4,500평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원래 이제 계획대로라면 이 일대에 버섯 재배사 100평짜리 두 개를 이미 허가를 냈었습니다. 그래서 버섯 재배사를 짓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뜻이 맞는 분들 같이 모여서 좀 귀농해서 농사도 짓고 버섯 재배도 하고 수익과 귀농 생활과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계획이 세워졌는데, 보통 이제 우리가 그렇죠. 여러분들 도시에서 뭐 직장 생활을 하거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무턱대고 나 귀농할 거야, 나 귀촌, 뭐 산에 올라갈 거야, 이런 거는 사실 누구나 갖고 있는 로망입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가서 하려면 굉장한 애착을 가지고 하지 않으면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모든 숨을 쉬고 있다. 우리가 동물이라든지 이 땅 속에서 숨을 쉬고 있는 이 식물들이라든지 이런 거는 사람 손, 그러니까 관리에서 벗어나면 조금 힘들어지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니까 이 전에 비닐 다 깔고 나서 여기에 이제 식물 재배라든지 여러 가지를 이제 했습니다. 그리고 저쪽 편에는 고추, 가지, 고구마 이렇게 심고, 근데 일부 수확은 했는데 이게 지금 여기 보면 쉽지 않다는 거를 좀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곳은 도시에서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와서 하기가 여기만 봐도 한 대략 한 600평 정도 됩니다. 전체 4,500평 중에. 그래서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여기에 귀농을 해서 여기에 조그만 농가주택이라든지 이런 거를 내가 귀농 살면서 이거를 한다고 그러면 내가 수익과 그리고 귀농 생활이 같이 윈윈할 수 있는 이런 여건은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무주라든지 이런데 뭐 제초 작업부터 시작해서 온갖 이렇게 해보지만 그게 이게 쉬운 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귀농을 하시려면 철저한 계획하에 이제 귀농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원래 여기가 평당 35만에서 40만원 정도는 충분히 갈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했었어요. 그리고 그거는 이제 버섯 재배사라든지 이제 귀농 여러 가구가 와서 같이 협동해서 수익 분배라든지 이런 게 된다고 하면 충분히 가능이 있었죠. 그래서 이제 이 4,500평을 이제 지주분께서 전체 매각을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제 상황에 따라서는 분할 매각도 좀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을 좀 협의를 해서 30만원, 평당 30만원 미만으로 좀 내리자 해서 지금 한 개 평당 한 29만원 정도, 4,500평 전체 매가는 약 한 13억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13억이 좀 부담이 스러우면 몇 분이서 같이 좀 나눠서 같이 매입하는 것도 괜찮고요. 이게 4,500평이니까 한 1,500평, 2,000평 정도면 충분히 분할 매각도 가능하니까 그런 부분은 좀 경제적으로 한 두 세대, 세 세대 정도 오신다고 하면 금액적으로 그렇게 부담스럽지는 않을 거고요. 여기가 이제 대전광역시라든지 이런 쪽에서는 거리가 뭐 거의 한 3, 40분 정도 거리면 충분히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충분히 가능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제가 처음 이거를 전체적으로 정리했을 때 뭐 드론 가지고 한번 싹 촬영해서 했을 때는 좀 예쁘게 보였지만 지금 이제 좀 풀이 나 있죠.
풀이 나 있는 거, 이거는 보통 한 이틀 정도면 아마 작업하면 좀 깔끔하게 정리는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 여기 농사 지었으니까 내년에는 더 확실하게 이제 가능해지고요. 그래서 이 전체적으로 지금 옹벽 시설이나 도로 시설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크게 뭐 많이 손볼 필요는 없는 거고 기반 시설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귀농을 하신다 보면 뭐 전기라든지 이런 거 끌어오는 것도 별 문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귀농을 원하시거나 이런 곳에 한번 도전해 보고 싶다 그러면 이런 쪽은 굉장히 추천을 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한 가구 한 가구 이게 들어오다 보면 이제 전체적으로 내가 땅을 매입을 해서 내가 수익 창출하면서 가꾸고 있는데 자꾸 이제 한 집 한 집 들어오다 보면 이제 전체적으로 지가도 또 상승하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뭐 모든 부분이 첫 술에 배부르다 뭐 이런 거는 없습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내 노력과 땀이 들어가야만이 앞으로 갈수록 더 나은 소득도 증대가 되고 또 이쪽에 전체적으로 지가도 자연스럽게 시너지 효과를 일으키는 겁니다. 해서 제가 오늘 여기 옥천 옥각리라는 마을에 와 있는데 4,500평에 아담하게 와서 한 400~500평씩 몇 팀이 올 수 있으면 한 1,500평 해서 매입을 해서 여기 같이 귀농을 하신다고 하면 충분히 여기서 교통편이나 이런 게 좀 좋은 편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추천을 드릴까 해서 왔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많이 내렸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이게 자금적으로도 충분히 가능한 금액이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충북 옥천군 옥천읍 옥각리, 그리고 여기서 조금만 가면 대청호라든지 이쪽 전체적으로 뭐 생태 습지라든지 가볼 곳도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추천드리는 부분이니까 한번 잘 보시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이쪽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여러분 이해하고 쉽게 제가 설명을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